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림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현장 리포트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두산 위브더 제니스라는 그 브랜드명을 가진 두산건설에서 입찰을 봐서 성공을 했고요. 서림구역 오랫동안 사업이 부진하게 진행되다가 이제 시공사 선정을 계기로 탄력을 받을 것으로 압니다. 서림구역은 옆에 서림초등학교와 동산중학교, 동산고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중고등학교가 같이 있는 초품아 학세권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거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름은 서림구역 재개발 정비 사업이 되겠고요. 실제로 2011년 10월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습니다. 보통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한 2년 정도 지나면 관리처분 인가가 나는데, 그 다음에 이주 및 착공, 이제 일반 분양하는 게 되는데 벌써 입주를 했어야 되죠. 일반 분양을 끝내고. 근데 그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사업이 지지부진하다가 최근에 다시 활성화를 계기로 시공사를 선정했고 사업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많지 않습니다. 372세대를 계획하고 있고요. 시공사는 두산 위브더 제니스의 두산건설이 되겠습니다. 자, 지도 보시면서 위치와 규모 파악하시죠. 자, 이번 지도도 아시를 참고했습니다. 자, 서림구역은 여기 보면 서림초등학교와 이게 동산중학교입니다. 동산고등학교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야구선수 메이저리거 류현진 선수가 여기 그 동산중고등학교를 졸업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류현진 야구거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캐리커처도 있고요. 유니폼, 운동화 이런 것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서림구역 보면 조금 작습니다. 규모에 비해서. 그래서 작은 거는 좀 단점이 되겠지만, 여기도 도원역이 가까운 곳에, 가까운 측에 속합니다. 물론 이 전도관 구역이나 금송구역에 비하면 조금 멀지만, 그래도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 그리고 도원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자, 동구를 좀 더 살펴보시면요. 이 동구는 미추홀구, 중구, 동구, 부평구 일부, 또 계양구 일부, 연수구 일부처럼 오랜 시가지 구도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낙후됐고요. 기초 단치 기초자치단체로서도 상당히 인구 규모가 작은 소규모 그럼 기초단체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또 어차피 구청장을 선거를 하거든요. 그래서 구청장, 동구구청장을 따로 뽑습니다. 다만 국회의원은 미추홀구 일부하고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동구청이 여기 있고요. 이 일대가 동구인데 이 일대가 거의 혁명에 가까운 그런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힐스테이트, 화수화평구역, 그 다음에 송림 1, 2동 힐스테이트, 송림 1, 2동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송림 3구역 두산 2부, 송림 6구역 파인앤뉴, 여기 송림 5구역 파인앤뉴, 여기가 대원구역 인천 브리즈힐, 그 다음에 요 맞은편이 송림 4구역 주거환경 개선주가 되겠습니다. 뭐 서림구역, 금송구역 해서 엄청나게 많은 재개발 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엇보다도 동인천역 파크 푸르지오가 올해 8월 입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근한 3,000세대 가까운 그 규모이기 때문에 아마 이 일대에도 많은 먹거리촌과 쇼핑촌, 그리고 유동인구를 유발하는 많은 그 상가들이 형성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 재개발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된다 그러면 동구 일대도 스카이라인이 보기 좋을 거고요. 낙후되었던 그런 이미지를 탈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개발 투자는 청약과는 다르게 많이 알아보셔야 됩니다. 알아보셔서 적당한 가격에 재개발 조합원 지위를 구입하신다면 어쨌든 일반 분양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입주하실 수 있고요. 로얄층도 배정받고요. 또 옵션도 무상으로 제공받기 때문에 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좀 이렇게 규모가 큰 데는 사업 속도가 조금 느리고요. 왜냐하면 주민 동의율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또 이렇게 규모가 좀 작은 데는 사업 속도가 좀 빠른 편입니다. 왜냐하면 조합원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큰 규모, 대규모 단지를 원할 것인가 아니면 소규모 단지를 원할 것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요. 여러분 그 재개발 현장을 방문하시기 전에 제가 먼저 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뭐 이런 현장들을 한번 보시고 예를 들어서 서림구역을 한번 어디인지 한번 가봐야겠다 그러면 뭐 제가 그 말씀드린 대로 영상을 한번 보시고 다녀오셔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이제 가격 조건인데요. 제가 공인중개사이지만 개업 공인중개사, 곧 부동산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제가 소개해 드릴 수 없습니다. 소개해 드리는 건 불법이고요. 또 수수료도 받지 않고요. 받아서도 안 됩니다. 따라서 저는 이 물건을 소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비춰지는 그런 그 부동산 간판이라든가 아니면 검색만 하셔도 나오니까 뭐 이렇게 전화를 하셔서 미팅을 한번 해보시고 직접 가서 한번 보시고 설명을 들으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청약이라는 게 물론 그 내 집을 마련하는 분들에게는 또 다른 무기일 수 있지만 재개발 입주권을 구입하는 것도 또 다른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움직이시고요. 그 여러분의 안락한 보금자리, 행복한 보금자리를 만드는데 스티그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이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stigtv 오늘은 서림구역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면 브리즈힐, 파인앤뉴, 동산 휴먼시아, 그리고 동구문화체육센터가 있습니다. 동구문화체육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 학세권 아파트인 서림구역, 두산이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 두산 위브가. 자, 오른쪽이 이제 서림초등학교입니다. 서림초등학교 학세권이죠. 왼쪽이 이제 서림구역이 되겠습니다. 두산건설이 아파트를 짓는 서림구역 재개발 현장입니다. 여기는 앞에 이제 동산중학교하고 동산고등학교가 같이 있습니다. 류현진, 야구선수 류현진이 졸업한 동산중, 동산고가 같이 있는 서림구역입니다. 초등학교가 저기 있고 중고등학교 이쪽에 있죠. 그 사이에 껴있는 게 서림구역이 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해야겠네요, 길을. 예. 재밌습니다, 길이. 예. 류현진 야구거리에 있는 여기는 서림구역이 되겠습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가 시공을 맡는 서림구역입니다. 시공사를 선정하면 아무래도 사업이 속도가 빨라지죠. 여기는 반대한다는 플래카드가 아직까지 보이질 않습니다. 이분들이 협조를 잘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빌라보다는 아무래도 개인주택이 많고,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금송구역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송구역. 예. 오른쪽이 이제 서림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면 다시 서림초등학교로 오는 거죠. 여기가 서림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서림구역은 서림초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산중고등학교 그리고 류현진 거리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류현진 거리가 되겠습니다. 예. 류현진 거리. 여기가 목공인데, 목공방. 예. 공방이 있네요. 여기가 이제 동산중학교, 동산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동산육성회. 예, 여기가 류현진 거리입니다. 류현진 거리, 류현진 야구거리.
제가 금송구역 소개해 드릴 때도 여기를 말씀드렸었죠. 류현진 야구거리. 자, stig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